에게 보석을 불허할 사유가 없다면 가능한 허가에 불구속 재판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.
거기서 더 나가서 보석 가능성을 약간은 내비치는 그런 발언으로 평가할 수는 있는 것 같습니다.
2심 재판이 민주당의 공격으로 인해서 잘못된 판결이 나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이 보석 문제보다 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심상정 위원장한테 물어봤답니다. 도대체 이거 어떻게 하는 겁니까? 잘 모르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잘 모르실 겁니다. 대답, 국민은 알 필요 없다고 했답니다.
제1야당의 대표가 정치개혁이라는 큰 호박을 굴리려고 해야지 말꼬리나 잡는 그런 좁쌀 정치를 해서 되겠느냐.
이 인식에는요, 국민들을 무지한 백성으로 생각하는 오만한 지식이 깔려 있어요.
연동형 비례대표제가 확실히 이 정의당 또 바른미래당, 민주평화당이 보다 더 많은 기회를 갖게 되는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. 우리 사회가 이제는 다원화된 사회이고 민주당으로 커버되지 않는, 자유한국당으로 대변되지 않는 그러한 소수 또 어떤 사회적 약자의 요구사항들이 있다는 겁니다. 민주당과 자유한국당의 양대 정당제로 간다고 해서 이 전국의 불안정이 해소될 거냐, 아니라는 경험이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있는 겁니다.
박범계 의원님 말씀 들어보니까 자유한국당 죽이려고 하시는 거 맞네요.
아니요, 정말요.
예, 지금 방금 자유한국당이 발목 잡으니까 제도를 바꿔가지고 자유한국당을 막자는 거 아니겠습니까?
자, 네.
자꾸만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뭔지에 대해서 국민들 앞에 소상히 설명을 안 하려고 그러고 너무 어려우니까 포괄적으로 국민의 뜻이 의석에 잘 반영될 뿐입니다라고 퉁치고 가려고 그러는 겁니다. 민주당을 밀어주고 비례대표는 50%가 연동이 돼 있기 때문에 정의당을 밀어주면요.
네.
이러한 민주당과 정의당의 선거연대를 하게 되면 굉장히 이익을 볼 수 있는.
일부 탈당을 하겠다라고 밝힌 의원들이 있는 것은 예, 제가 들은 바가 있습니다.
개혁 입법을 민주당 안대로 서둘러서 같이 태워가지고 패스트트랙에 올려놓을 수는 없다.
공수처는 국민의 83%가 여론조사를 하면 할수록 국민의 지지가 높아져 가고 있습니다. 저는 공수처야말로 진짜 뭐 연동형 비례대표제와 함께 버금가는 그런 중요한 법안이기 때문에 반드시 패스트트랙으로 태워야 된다.
네.
평생 30년을 법조인으로서 검사로서 종사하신 분이기 때문에 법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분인데 공수처는 애국우파를 수사하는 수사 대상에 들어가지 않습니다.
공수처라는 것이 인사가 편향돼 가지고 공수처장이라든지 공수처장 밑에 검사진이라든지 그런 수사관들이 편향되게 이루어진다 그러면 그거야말로 상대편을 죽일 수 있는 도구가 되니 그런 것들을 좀 막아야 된다. 아니, 그렇지 않습니다.
근데 굉장히, 굉장히 건강한 얘기예요. 그런데 정치적으로 독립돼야 되고 수사의 독립성이 보장이 된다, 중립성이 보장이 된다는
네.
그렇습니다. 예.
저 얘기는 굉장히 좋은 얘기예요.